차량 주행 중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손잡고. 예, 오늘도요, 버스는 출장 갑니다. 버스는. 버스는 오늘도 출장 가요. 버스는 오늘도 출장을 갑니다. 버스는 오늘도 출장 가요.
어서오세요. 일찍 왔네요. <laughs> 오늘 출장 갈 그 대원들입니다. 출장 갈 대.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 년 전부터 나라 다 망했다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한테 권력 주면은 나라 다 망한다고 그렇게 했는데, 김무성이나 유승민 배신자 역적들이 죄 없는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고 권력을 그냥 갖다 바쳤잖아요. 어제 아래 텔레비에 김무성이 보이고 유승민이 보이는데 그거 가가지고 무슨 패스트 트랙인가 이런 얘기하지 말고 정치를 떠나는 게 맞다.
예, 울산시당 버스는 오늘도 출장, 출장 갑니다.
죄 없는 대통령이 삼십삼 년 받고 감옥 가 있고,
출장. 예, 출장 갈 그 우리 당직자들, 울산시당 당직자들 모시고 출장 갑니다.
좌파들한테 다 넘어지고, 누군가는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사회주의 국가가 다 됐는데 책임지는 놈이 한 놈도 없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출장.
그런데 나와가지고 죽을 각오를 하지 않고
예, 이제는 뭐 아침이 되게 빨리 밝아오네요. 아침이 되게 빨리, 빨리 밝아옵니다.
자유한국당 지도자라는 사람들, 보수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각오를 하지 않고 피를 뿌리지 않고 이 문재인 실적이고 가장 지독하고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부를 끌어낼 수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아침이. 예, 여는 제 그 우리 공화당 울산시당 당사 겸 저 사업장입니다. 저 사업장. 그 자동차 그 고장 나고 사고 나면은 그 울산시당 위원장 공장으로 좀 보내주세요. 뭐 일거리가 없어가 굶어 죽겠습니다.
절대로 끌어내지 못합니다. 절대로 지금의 자유한국당의 지도부의 생각을 가지고 웰빙 정당을 가지고 투쟁하지 않고 자기 목숨 던질 생각하지 않고 그런 사람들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수가 없는 것.
경기가 폭망해가 이제 뭐 부도 직전입니다. 부도 직전. 예, 어서오세요. 일찍 왔네요.
그래서 대한애국당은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오늘 등산복 차림입니까? 뭡니까? 그?
저 조인진을 비롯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책임 있던 책임 없던
이게 등산복 차림입니까?
그럼
이십 대
지도
뭡니까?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은 전부 다 쌍물벌이하라고 그렇게
차림입니다. 안전지도
안전지도.
얘기했는데 한 놈도 따라오는 놈 없습니다, 여러분.
엄재학티비 화이팅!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길은 조원진이도 죽고 황교안이도 죽고
구독해놨습니까?
네,
아,
나경원이도 죽고 죽음을
전 백 퍼센트입니다.
아 원래 자한당 당원입니까?
아닙니다.
이 좌파 독재 정권 쿠데타 세력
민중당 당원입니다.
아, 민중당 당원인데 우리 공화당으로 왔어요.
권력 찬탈 세력을
예. 어, 어, 우리, 아, 예.
아이고, 언제, 언제부터 왔어요?
오늘 갑자기 유튜브 보다가
영하 삼십 도에도
예.
엄재학티비 보는 순간 저
예.
태극기를 놓지 않고
바꿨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늘이
예.
아, 감사합니다.
백이십일 차 한 주도 빠지지 않고 매주
어쨌든. 자에서 우로 왔네요.
엄재학티비 좋아합니다.
태극기 집회를 하는데도 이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은
예, 자에서 우로 오셨답니다.
그 뭐 이거 오면 뭐, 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한다더만
한 줄도 실어주지 않습니다. 진실된 나라, 정의의 나라를 만들자고
그 맛있는 거
별로
우리는 이
사주면,
눈치도 안 주고 왜,
이렇게
맛있는 거 사주는 거는 좌파들이 하는 거고, 우파들은 절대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
자기 돈 쓰고 다녀야 되고요.
여러분 두렵습니까?
뭐 맛있는 거 사주면 선거법에 걸려요.
누구라도 문재인 정권과
아, 선거 안 할 때라도 좀 사주세요.
그 좌파에 하던 행동 그 우파에 와서 하시면 안 됩니다.
싸워서 싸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제대로 한판 붙어봐야 되겠어요, 그죠? 자유한국당이 옆에 오니까 신도 나요, 사실은. 야, 저거 언젠가 우리한테 다 들어올 낀데 저 사람들 벌벌벌 떨다 도망갈 때 우리는 절대로 도망가지 맙시다.
춥다. 지금 날씨가 괜찮아요. 날씨가 괜찮아. 완전히 어떨랑가 몰라도.
삼월 십일 날 헌법재판소 앞에서 여섯 분이 돌아가셨지만은 우리는 여섯 명이 아니라 육십 명, 육백 명, 육천 명, 육만 명이 죽는 한이 있어도 절대 불의와 타협하지 말고 거짓에 굴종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이제 오늘 출장 갈 우리 울산의 당직자분들, 당직자분들 모시고 오늘 출장 갈 우리 공화당 울산시당 버스. 버스도 그 제일 미리 샀지만은 또 고물도 제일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가자 동지들이여, 저 청와대의 새빨간 문재인을 처단하러 청와대로 진격하자.
아, 차가 뭐 아직 다니기는 다니는데 내 외부가, 외부가 좀 깨끗하지를 못해요.
다들 일어나십시오.
하기야 뭐 십 년이, 십 년이 넘은 차가 되놓으니까 십 년이 넘은 차가 되노니 외부가 깨끗하지를 못합니다.
청와대 가서 애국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이 종북 반미 이주의자들 문재인을 끌어내기 위하여 청와대로 진격하자. 동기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목소리
그 저의 방에 계시는 분들 그 저 어제도 내가 안정길 티비입니까?
준비됐습니까?
안정길 티비 그 보다가 제가 유튜브 방송에 전화를 자주 안 하는데, 자주 안 하는 게 아니고 거의 안 하죠. 안 하는데, 어, 어젯밤에 제가 전화를 한 통 했어요. 그 비례대표 그 홍보물 관계로 많이 시끄러워서, 많이 시끄러워서 어제 제가 전화를 한 통 했습니다. 뭐 보신 분 계실란가 몰라도 어차피 그 뭐 홍보물이 그렇게 나왔는데 자꾸 홍보물을 가지고 뭐 친박 신당보다 더 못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꼭 전체 화면으로 받으세요.
그래서
반갑습니다. 갤럭시.
뭐 우리 당에서 잘못한 거는 지적하는 거는 좋은데, 지적하는 건 좋은데 그 뭐 홍보라당 그 뭐 우리 당에 왔다가 그래 간 그런 당을 어, 친박 신당보다 더 못하게 만들었다고 자꾸 그렇게 방송에 말씀하시는 걸 보고 상당히 마음 좀 아팠어요.
그러니까 우리 당을 뭐 지정하는 건 좋은데 홍구라당보다 더 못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니까, 그러면 그 방송을 만약에 홍구라 쪽에서 들으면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응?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의 방송에 계시는 분들이라도 예, 그런 말씀은 이제 고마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려, 말씀을 드렸는데, 홍구라당은, 홍구라당은 지역 후보가 세 명밖에 안 나갔잖아요. 세 명 나갔나요? 세 명 나갔고 우리는 사십, 사십이 명이 나갔는데, 그 돈 쓰는 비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 쓰는 비율을. 돈 쓰는 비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또한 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비례대표 열다섯 분이 오른쪽으로 있고, 그 왼쪽으로는 박근혜 대통령 그 사진이 큰 게, 크게 그 들어가 있는데, 아, 만약에 그 비례대표를, 비례대표 그 후보자들 사진이란 그 이력 적은 그걸 또 크게 만들고, 박근혜 대통령 사진을 또 예를 들어서 증명사진만하게 쪼매하게, 경상도 말로 쪼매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또 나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난리 칠 겁니다. 또 난리 쳐요. 왜 비례대표 후보자들은 사진이 큰데 박근혜 대통령 사진은 줄였나 작나 이러고 또, 또 거기에 또 태클 들어온다니까요. 태클을 걸지 마, 그 노래 있죠. 태클을 걸지 마, 그 노래도 있잖아요. 그 뭐 그렇잖아요. 만약에 비례대표 그 후보자들 사진도 크게 그 밑에 그, 응? 경력 이력을 크게 큰 글씨로 쓰려면은 어, 박근혜 대통령 사진을 줄이는 수밖에 없잖아요. 아, 돈은 한계가 있고 한데 줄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박근혜 대통령 사진을 증명사진처럼 만들었으면은 만들고, 그 비례대표 후보자들 사진 크게 했고 밑에 그 이력, 경력, 어, 그걸 크게 넣어놔, 크게 또 만들어 놔서 봐요. 또 그럴 겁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 사진은 이렇게 작게 만들었노? 이래가지고 되겠나? 왜 이래 작게 만들었고 비례대표 후보자들은 사진이 이렇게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럴 겁니다. 그러니까 뭐 살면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백 퍼센트 만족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은 없어요. 백 퍼센트 만족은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원진 대표님도 다 알고 계시고, 또 중앙당직자들이 지적도 어, 호되게 받았고 하니까 어, 저희 방송에 계시는 분들이라도 더 이상 어, 그런 내용에는 언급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사십이 명 지역구 나간 데하고 세 명 지역구 나간 데하고 달라요. 물론 돈만 많으면요, 홍보물 그 책자로, 예, 한 오십 페이지 정도로 만들어 책으로 뭐 내도 돼요. 그 홍보물 많은데 돈이 뭐 일억 이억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엄청 들어간다고요. 엄청, 엄청 들어가요, 돈이. 예? 어, 지금 우리가 그, 어? 정치펀드, 정치펀드도 삼십억을 목표로 그 펀드를 시작했는데 십오억에서 잘랐잖아요. 왜 잘랐겠어요? 뭐 돈이 남아서 잘랐어요? 아니, 왜 잘랐겠냐고요. 그냥, 아, 뭐 돈이 충분한 모양이다. 충분하니까 더 이상 이제 뭐, 뭐, 어, 펀드를 안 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그거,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삼십억을 목표로 그 펀드를 시작했는데 왜 십오억에 잘랐겠습니까? 예? 아, 칠억에 잘랐어요? 칠억에 잘랐습니까? 십오억에 잘랐다던데요? 그 정치 펀드를 삼십억을 모아, 삼십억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십억을 달성했다. 삼십억을 달성했으면은, 아, 뭐 돈이 좀 있네 이래가지고 중앙당에서 마구잡이로, 어? 그 삼십억을 다 써버렸다. 그 삼십억을 돌려줘야 되는데, 어? 유월 달에 돌려줘야 되는데, 그걸 못 돌려주면은, 돌려주지를 못하면 조원진 대표님 감옥 가요, 감옥. 응? 조원진 대표님 감옥 간다고요. 뭐 십오억에 끄는 이유가 뭐 돈이, 아, 이제 뭐 충분하다 싶어서 끄는 게 아니에요. 생각들을 좀 해보세요, 생각들을. 아니요, 뭐, 이제 뭐 돈을, 아, 뭐 펀드를 십오억에 끌으니까, 아, 당비랑 뭐 이래 합쳐서 선거를 치를 수 있는 뭐 자금이 충분하다. <coughs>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그게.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봐요. 돈은 많으면 많이 쓰게 돼 있어요. 돈이 많으면은 펑펑 마구잡이로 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오억에서 어, 끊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십오억, 그 지금도 십오억을 갚지 못하면은 조원진 대표님이 감옥 가신다고요. 감옥.
그 다들 이래 뭐 하고 싶은 말씀이 계시더라도 어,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정도 생각을 하고 어, 말씀을 해 주시는 것, 것이 저 생각으로는 좋을 듯 합니다. 그 나온다고 마구잡이로 이야기하면은 어, 도움이 안 되고요. 다른 당에서 그런 우리 당을 계속 지적하는 그런 내용을 보면은, 보면은 우리를 또 어떻게 까고 그러겠어요. 그러고 뭐, 어, 지금 총선을 치르고 나더라도, 총선을 치르고 나더라도, 아, 자금이 좀 남아 있어야 뭐 또 앞으로 당도 운영해 갈 거고, 뭐 태극기 집회를 다시 뭐 재개를 하든가 어떻게 할 거 아닙니까? 그죠? 뭐 있는 대로 다 써보고 말아요, 그냥. 그 있는 대로 다 써보고 또 뭐 돈 없다고 뭐 당원들한테 후원하세요, 정당에 후원하세요, 뭐 돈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매일 하면 좋습니까? 있을 때 아껴야 됩니다. 있을 때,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아껴야 됩니다. 왜 있을 때 아껴야 되나 하면은요, 없을 때는 아낄려, 아끼려 하더라도 없는데 뭘 아낍니까? 예. 없을 때는 아끼려, 아끼려 해도 아낄 게 없어요. 없는데 뭘 아껴요. 없는데. 예, 오늘 울산시당 버스는, 예, 출장 갑니다. 우리 울산에 그 당직자들 모시고, 당직자들 모시고 출장으로 갑니다. 출장. 예, 김병로님 어서 오세요. 지금 사실 조원진 대표는 걱정이 태산일 겁니다. 걱정이, 걱정이 태, 태산이에요. 물론 또 우리 당원들의, 당원분들이 뭐 열정이 대단하시니까 또 뭐 십억 펀드를 했는 부분들은 일부, 일부 또 부분들은 어 당에다가 또 뭐 그 후원을 하는 당원들도 물론 계시겠죠. 계시겠지만은 어 그런 생각은 또 차후 문제고, 우선, 우선, 우선 그 이제 우리, 우리 공화당 중앙당 어, 기업, 기업이라는 살림살이는 어, 조원진 대표님이 하잖아요. 조원진 대표님이 하고 계시니까 다들 조금씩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그 구미로 갑니다. 구미. 오늘 구미 갑니다. 구미. 예, 우리 울산에 당직자들 모시고 구미, 구미 김경희, 김경희 그 후보님 어, 도와주러 갑니다.
아이고, 강주 아버님, 내 지금 다리에 종아리가, 종아리가 아파가 서 있지를 못해요. 종아리가 아파서 서 있지를 못합니다. 물론 가줬으면 좋겠죠. 예, 가줬, 가줬으면 좋겠지만 저도 종아리가 아파가 저는 오늘 못 가요. 저는 오늘 출장을 못 가고, 아, 저는 노가다 갑니다. 저는 노가다. 저는 노가다로 가요. 지금 이제 여섯 시 삼십 분 되면은 방송 끊고 저도 노가다로 가야 돼요. 노가다 현장까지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제가 이 노가다 하러 가는 차 한번 보여줄게요. 자, 노가다 하는 차. 이게 바로 견인차입니다. 이게 우리 공화당을 이끌어갈 견인차입니다. 견인차. 예. 이게 견인차예요. 뭐, 뭐, 나라 경제를 견인한다. 뭐, 나라 경제를 견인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게 견인차예요. 이게, 이게 견인차입니다. 여 뒤에 차 달고 다니는 견인차예요. <laughs> 이게 진짜 견인차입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을 견인할 견인차예요. 우리 공화당을 견인할 견인차입니다. 그 아침에 어, 다들 이제 선거 유세 방송에 투입되고 이러다 보니까 아침에 방송이 뭐, 어, 빨리 열리는 데가 없어가 제가 막강을 이용해서 어, 잠시 우리 또 출장 가시는 분들 잘 다녀오시라고 어, 방송 잠시 열었을 뿐이에요. 지금 삼십 분 되면은 방송 끊고 저도 노가다로 가야 됩니다. 이, 저도 이 자동차 정비 공장을 하고 있는데 일감이 없어요. 일감이 없습니다. 아예 일감이 없어요. 바짝 말랐어요. 바짝 말랐어요. 마당이 바짝 말랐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요 당원 동지분들 차 뭐 혹시나 사고 나거나 고장 나면은 이 차곤지로 많이 와야 돼요. 안 그러면 내가 먼저 자빠지게 생겼어요. 내가 먼저 자빠지게 생겼습니다. 내가 먼저. 강주, 강주 아버님도 그 차곤질 일이 있으면은 일로 오셔야 됩니다. 일로. 예. 이래, <clears throat> 항상, 예, 겨울에는 그 해가 늦게 뜨기 때문에 괜찮은데 여름에는 해가 일찍 뜨기 때문에 이거 공장에 삿다를 미리 올려놔야 돼요. 그래야 또 아침에 혹시나 들리는 손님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 삿다를 미리 올려놓고 이래 문을 열어놔야 돼요. 항상. 항상 문을 열어놔야, 문을 열어놔야 사람이 오죠. 그죠? 문을 닫아놓으면 사람이 안 옵니다. 문을 열어놔야 됩니다.
예, 자동차, 자동차 수리합니다. 일 급 자동차 정비 공장입니다. 일 급 자동차 정비 공장. 예, 저는 오늘부터 토, 금요일까지 그, 또 이게 뭐, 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 이거 견인차 가지고 또 노가다 현장에 갑니다. 견인차 가지고 노가다 현장. 견인차가 노가다 현장 갑니다. 견인차 가지고. 이제 그 일곱 시에 출발이라서 우리 동지분들이 속속 이제 당사로, 당사로 오고 계시네요. 당사로 오고. 이게 경기가 좋으면은 일감이 넘쳐요. 일감이 넘치는데 경기가 완전 뭐 개바닥이래 가지고 개바닥이래. 아, 대형차는 안 하고요. 삼 점 오 톤까지만 합니다. 삼 점 오 톤. 삼 점 오 톤 마이티까지만 합니다. 또 뭐 큰 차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작은 차 또 가지고 계시잖아요. 승용차, 그죠? 삼 점 오 톤까지만 합니다. 삼. 기름은
뒤에 승용차 좀 누군 거, 긴 거.
아, 여기 있어요. 빼달라면 돼. 영수증 챙겨 오세요. 예, 여기 오면은 뭐 세차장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자동차는 출고에서부터 폐차까지, 자동차는 출고에서부터 폐차까지. 아, 저도 이제 지금 그 노가다 현장 도로 아스팔트 포장하는데 노가다 하러 가야 되니까요. 노가다 하러 가야 되니까, 어, 이제 방송은 삼십 분에 끊습니다. 삼십 분에 끊으니까 모두들 아침 식사, 아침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늘도, 어, 맡은 바 본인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어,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고, 우리 메인 화면에 보면은 우리 조원진 대표님 그 전기차 타고 유세하는 거 귀요미 봤죠? 귀요미, 귀요미 봤잖아요. 귀요미. 예, 이제 잘 다녀오세요, 다들. 예, 조심히 잘 다녀오고 화이팅! 저도 이제 노가다 현장으로 출동해야 됩니다. 저 뒤에 차 좀 빼줘요. 버스 나가야 돼요. 저도 이제 나의 아야, 다리에 알이 베가지고 종재이 아이고 알이 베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아 이 금요일까지 저도 이 노가다가 잡혀 있어요. 일이 이 노가다가 또 한목에 나와가지고 노가다 해가 군자금 좀 벌어가지고 당비 좀 내고 그러려고요. 그러려고 오늘은 제가 출장을 같이 함께 하지를 못합니다. 함께 하지 못하고 우리 핵심 당직자분들이 울산에서 구미로 구미로 출격! 구미를 공격하라! 구미를 공격하라! 공격 앞으로 구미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 아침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다음 기회에 또 함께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예, 울산은 후보자가 없어요. 울산은 후보자가 없으니까요. 정당만 칠 번을 찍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